할렐루야. 자, 여러분 Happy Easter. 자, 오늘 부활절인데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 부활과 생명의 역사로 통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이 부활의 기쁨과 감사가 감격이 넘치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금식론의 이 개요, 오늘 5번째 시간인데요. 몇 가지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째, 이 금식은 연합하는 것일까요? 자, 여러분 사람들과의 우리가 관계 속에서 이렇게 금식을 하는 동안에는 어떻게 보면 우리 이 부부 간에도 좀 떨어져 있게 되고, 또 형제 간에도 떨어져 있게 되고, 교우 간에도 좀 떨어져 있게 되고, 그리고 또 일터와도 이렇게 좀 떨어져 있는 시간이 되지만, 하나님과 여러분이 함께 연합하게 되고, 또 말씀과 연합하게 되고, 성령님과 연합하게 되는 복음적인 연합의 시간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연합이라는 좀 말보다는 결속하는 시간, 하나님과 하나 되는 어떤 결속의 시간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때로는 이렇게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통해서 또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는 이러한 시간을 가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금식은 삼위일체 하나님께 붙는 것일까요? 비슷한 말 같지만, 자, 여러분이 첫 은혜 받았을 때는 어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처음 이렇게 은혜를 받았을 때 입만 열면 찬송이고, 입만 열면 기도고, 또 기도가 뭐 응답이 돼도 감사, 응답이 되지 않아도 감사하면서 여러분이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이렇게 세상 일에 여러분이 바쁘고 세상 일에 이렇게 치우쳐서 살다 보면은 때로는 말씀과도 멀어지게 되고 또 하나님과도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시간 속에서 또 이렇게 가끔씩 여러분이 금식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과 붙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뭐 같은 말이지만 말씀과 붙게 되고, 또 성령님과 붙게 되고, 또 여러분이 또 은혜와 붙고, 또 이렇게 마치 그 쇠가 이렇게 자석에 붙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께 붙기 위해서 달려가는 어떤 영적 수단이 이 금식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멀찍이 따라가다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러한 자리에 서지 않고 하나님께 항상 따라가고 예수님의 이 뒤를 따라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드는 그 여인처럼 여러분들이 이 금식을 통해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드는 이러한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시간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 세 번째는 이 금식은 방향을 바꾸는 것일까요? 자, 여러분, 예를 들어서 어떤 사역자로서 좀 청빙을 받았을 때에 어떤 큰 교회가 있고 또 아주 작고 열악한 교회가 있다고 볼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좀 페이도 높고 좀 안정된 그런 좀 큰 교회로 가고 싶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이 그 작고 가난하고 열악한 교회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마치 그 벧세메스로 올라가는 그 암소처럼 이렇게 묵묵히 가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렇게 이럴까 저럴까 이렇게 방황을 하다가도 하나님의 뜻에 방향을 잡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또는 여러분들이 어떤 사명자의 길을 가야 될 것인지, 내가 목회의 길을 가야 될 것인지 여러분이 방황하고 갈등하게 될 때 금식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응답을 받고 또 여러분들이 확신을 가진다면은 어떤 사업이면 사업의 방향으로, 또 교육이면 교육의 방향으로, 또 사역자면 신학의 길로 방향을 잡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금식을 통해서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정확한 그 방향을 잡고 갈 수 있는 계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또 한 가지, 자, 이 금식은 새 힘을 얻는 최고의 방법일까요? 자, 우리가 이렇게 몸이 너무 이렇게 피곤하고 지치고 힘이 없을 때 보약을 먹는다든지 때로는 어떤 고단백질의 어떤 그런 영양가 있는 음식을 섭취함으로써 우리 몸에 힘을 얻게 되듯이 우리 혼적인 것도 마찬가지죠. 혼적으로 이렇게 너무 소진되고 지칠 때, 우리 마음이 지칠 때 명작 어떤 소설을 본다든지 명화를 본다든지 아니면 나에게 좀 힘과 에너지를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서 교제함으로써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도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환경과 또 사람과의 어떤 부딪힘 속에서 어떤 은혜를 다 쏟아버리고 소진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은혜를 회복시키는 그 수단이 바로 이 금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쩌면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 은혜를 회복하기 위해서 금식을 하려고 시도하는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육에 지치고 이렇게 소진이 될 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금식을 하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사역의 새 힘을 주시고 또 여러분들에게 어떤 목회의 새 힘, 이런 새 불을 강하게 불어주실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그러면 금식은 목욕하는 것일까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우리 한국 사람들은 때를 밀지 않습니까? 이렇게 목욕탕에 가면 이렇게 우리가 육신의 때를 미는 것처럼 우리 혼적인 때도 밀 것은 밀어야 되고 씻어낼 것은 씻어내야 되는 것이죠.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진선미적이지 못하고 복음적이지 못한 이러한 영적으로 오염되고 영적인 때들이 이렇게 많이 묻어 있을 때 그런 것들을 다 씻어내기 위해서는 금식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금식을 하면서 울기도 하고 또 회개도 하고 하나님 앞에 막 참회를 하고 하면서 말씀이 우리를 씻어주게 쓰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5절에 보면 사람이 이렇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이렇게 거듭나야 되는데 물은 건 말씀이죠. 그래서 이 금식으로 통해서 말씀이 우리를 완전히 목욕시켜 주시는 또 영적 목욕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이렇게 오염되고 묻은 때들을 때로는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다 씻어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이 금식은 시선을 주님께 고정시키는 것일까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뭐 애인이라든지 뭐 부부라든지 이렇게 처음 만났을 때 그 첫사랑이 얼마나 그 연애할 때는 뜨거웠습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은 눈에 들어오지 않고 오직 사랑하는 사람만 바라보고 그러다가 이렇게 세월이 흐르면 그런 마음도 다 식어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영적인 이런 뭐 생활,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첫 은혜 받았을 때는 뭐 오직 예수님, Only Jesus, 막 주바라기 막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뜨거운 신앙생활을 하다가도 신앙의 연수가 이렇게 많이 지나고 또 그러다 보면 좀 우리의 뜨거운 신앙도 식어지게 되고 또 뭐 자기 취미 생활에 막 빠진다든지 막 자식만 바라보게 된다든지 또 뭐 손주가 생기면 막 손주만 이뻐하고 손주에게 빠지게 된다든지 또 물질에 잡히게 된다든지 그렇게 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금식을 하게 되면은 오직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 능력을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으로 향했던 그 시선, 여러분이 사람을 향하고 어떤 물질로 향했던 그런 시선을 다시 하나님 앞에 고정시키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금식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금식을 하면서 우리의 모든 시선을 하나님 앞으로 오직 고정시키게 되는 그런 능력을 받는 값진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금식은 하늘에 은사 받는 시간일까요? 자, 여러분 이 금식이라는 것이 참 쉽지가 않잖아요. 물론 철야 기도도 참 능력이 있고 또 뭐 작정 기도도 참 능력이 있고 또 뭐 릴레이식 기도라든지 부르짖는 기도라든지 이런 기도들이 다 능력이 있지만 이 금식을 하면서 기도 드린다는 것은 이 금식하는 그 과정이 여러분 굉장한 이런 영적인 노동이기 때문에 너무나 힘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금식의 기도를 통해서 하늘에 은사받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금식 기도를 드리면서 이렇게 은사가 임하고 능력이 임하고 신유의 은사도 받고 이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은사 받기를 원하면 하나님 앞에 반드시 금식하며 기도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또 그리고 하나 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자, 이 금식은 떨어지게 하는 것인가요? 자, 무슨 말인가 하면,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끔 보면은 뭐 아주 뭐 똑똑하고 뭐 그런 분들도 전화 사기 이렇게 보이스피싱에 막 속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상하게 자꾸 내가 요즘 보이스피싱도 당하고 뭔가 뭐 교통사고도 자꾸 나고 뭔가 이렇게 좋지 못한 일들이 자꾸 생긴다. 그럴 때 물론 좋지 못한 것들이 붙어서 어려움을 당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영적인 그 어둠이 역사해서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복음적이지 않는 어떤 그러한 것들을 가까이 하고 자꾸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영육의 손해를 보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게 되면 복음과 관계없는 축복을 가로막는 이런 것들로부터 떨어지게 하는, 그런 것들이 떨어지게 하는 그런 능력, 바로 그것이 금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58장 6절에는 말씀합니다. 나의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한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다가 때로는 여러 가지 풀리지 않는 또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에 열어주시고 풀어주시고 끌어주시고 자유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능력을 이 금식으로 통해서 체험하게 되시고 간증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이 시간도 다시 한번 주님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할 때에 이런 기도의 능력과 권능을 허락해 달라고, 나의 기도가 좀 더 깊어지고 뜨거워지게 해달라고 주님 세 번 부르시고 우리 한번 기도합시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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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한 결박을 벗어주고 풀어주고 끌어준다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기도함으로써 아버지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풀어주시는 하나님의 그